에이지 뛰어. 어? 뭐야?
뭐야 저거.
방금 이상했는데?
이 새끼가 내 거 납치 가가지고 지가 뛰어졌네.
리오 듀오만 믿고 간다.
아이번도 쉴드에 탈진 들고 있어.
제대로 쓰겠냐고.
리오리오네.
야, 항한테 탈진 쓴다.
진짜.
자체적으로 패시브가 탈진이요. 저놈.
아니, 니 플레이를 보고 탈진에 먹히는 거지. 이제. 아, 이걸 왜, 아.
그건 항플레이 할 때 자주 했던 말인데.
탈진 믿지 마. 한 턴 늦어.
저 혓바닥은 쉬지를 않아.
야, 니네들 4대1로 상대하는 중이다.
아까 들어가면
왜 4대1이 됐겠냐?
<laughs> 참새들이 짹짹해봤자 아무런 타격 없다.
난 바로 향로부터 올린다.
어쩌라고 진짜. 참새가 하던 말든.
지 뭐 독수리인 줄 알아.
공항이나 했잖아, 이씨.
뭐 병아리 새끼야.
어이씨.
에?
잠깐만. 하도 오래돼가지고 까먹었다.
아이번 그걸로 들어가면 어떡해.
몰라.
<laughs> 저기 참새 있다. <laughs> 저 참새 있는데?
참새, 야, 죽여!
어.
안 맞아도 상관없어.
3, 셋, 잭, 잭. 아, 이거 3명 다 맞네.
애쉬 1번으로 올려.
아이씨.
아, 이게 안 맞네.
아,
근데, 와, 씨, 바위 전멸.
안 돼.
아씨.
딜이 안 나온다.
뭐야.
아.
딜이 안 나와.
네.
아, 지금 딜이 안 나와. 허허이.
향로 나오는 턴에 그냥 바로 죽고 와야겠다.
아이,
오, 더블.
뭐야.
아이씨.
뭐야? 어디 가는겨?
신트라가 날 밀었어.
오면 슬슬 세대 교체해야겠다.
나 컴퓨터 멈췄다.
<laughs> 안 돼. 너 없으면 안 돼, 지금.
이 새끼 이렇게 빤스런 또.
튕겼어. 아, 튕긴 걸 어떡해.
와, 씨, 책임 회피.
지금 니밖에 없는데, 딜러.
<laughs> 아니, 왜 나만 하는데.
너밖에 없어, 이씨.
아니, 나 튕긴 걸 어떡해.
조졌네.
여잔 내가.
조졌네 이거.
좋았잖아.
아, 왔어? 다시? <laughs>
금방 다시 왔어.
아, 빡치는 새끼들밖에 없지? 왜 저기에?
싸가면은.
우리 팀이 더 빡칠걸?
누구?
알잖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또 알아. 컴퓨터 별로 안 좋은 새끼.
어, 빠져!
아,
아우, 죽었다, 이거.
조졌네 이거.
오, 나이스.
나이스. 맞췄고요. 어?
함부로 부시 깔지 마셈. 적들이 이용하잖아.
아!
아, 부식하니까 안 보여. 방금도.
어?
왜 상대 진영에다가 안 깐다고? 그 매달리기 있어, 어차피.
아니, 뭐라는 거야, 씨.
길잖아.
아니, 매달리기
와,
매달리기.
30분.
어떻게 죽어도 한 번을 <laughs> 인정을 안 하냐, 저 새끼는?
이거 왜 해야 되는데.
평타 치다가 게임이 멈추냐?
어, 거기는 되나? 아, 나이스.
쟤네가 들어오지도 않고
오호.
이렇게 계속 피 깎기나 하고.
와, 씨. 존나 세. 아. 들어왔어. 타고 들어왔어.
뛰어.
어.
아씨.
맞지.
아휴. 에이지, 뛰어! 어? 뭐야?
뭐야, 저거.
방금 이상했는데?
이 새끼가 내 거 납치 가가지고 지가 뛰어졌네. 오호.
에이, 저거 안 죽는데?
아, 거의 들어가면 뒤지고.
아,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애들이 저거 쓰잖아.
갑자기 또 여기서 내 탓을 해버리네. 아씨.
그냥 무작위로 막 만들지 말라는 거지.
어이, 니 앞가리나 잘해라.
너도 잘하고 있다.
<laughs>
문 알고 죽긴 했는데.
아이고,
아,
또 끌려.
옆에 바이 노려 뭐해?
아이. 오호. 가라.
Good.
그냥.
과일 펀치, 과일 펀치, 과일 펀치.
나이스. 아, 네, 안 죽기만 하면?
쉴드 주고. 항 살리고.
나이스, 눕혔다.
아,
근데 이건 죽었다.
항 푸시.
빵.
까베.
나는,
아이고.
에휴,
내 딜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너무 힘든데?
한 자신감을 가져라.
자신감을 갖게 좀 해줘라.
맞지 말던가.
자신감이란 뜻을 모르나.
얼마나 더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 바위 옆에 있는데 안 무빙 치고 있던 애가. 또 자신감을 더 가져라.
자신을 믿는 마음인데 그거를 뭐 어떻게 우리가 해주냐. 쉴드 박아주잖아. 지금 살리고.
쉴드 두 개, 쉴드 두 명이다.
오,
쉴드 계속 받고 있어.
뭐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받아주고 공도 풀어주고 있다.
와, 씨, 큰일 날 뻔했어. 여기 부시 만들어.
이건 채우면 된다. 피는 안 맞기만 하고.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루시우 힐 받아. 나이스, 좋고. 어싱 살리고.
딜라인 잘 막아놨다. 애쉬가.
Good.
아니, 죽어야겠는데?
푸시 좋았다.
바로 그거다.
글쎄, 어떻게 활용하냐요?
그냥 알았다 해.
어허.
<laughs> 말꼬리 혀가 길어.
그러니까 조용히 하고 있으면 괜찮은데.
연병.
방울 들려준다.
아이고.
이 새끼 안 돼! 애쉬 가라! 애쉬 가! 애쉬 쉴드 계속 주는 중! 까비.
아,
아, 까비.
아,
아쉽냐?
안 돼!
나?
야, 이 아!
아, 뒤 조금 모자라네.
나 아깝네. 아, 죽었다. 뛰어.
응? 넌 왜 죽?
도트지 맞고 죽어.
저대로 놔두던가. 피 없게.
그것도 나쁘지 않고. 먹고 와도 뭐 얼마 안 되니까. 모아서 이거 그냥 사가자. 아닌가, 난 그냥 슈렐 갈까? 내가 월석 가서 힐량
왜 이렇게 끌리냐? 릴라한테.
그거 견제 넣으려고 하다가 계속 끌리는 것 같은데. 사거리가 딱 맞아가지고 럼블이랑.
아, 이 사거리 이 계속 넣으려다가 끌리기.
죽으려고 한다.
럼블이랑 딱 맞아가 어쩔 수가 없어. 저게.
나이스!
밀었어.
어, 빠져!
아!
아, 까비.
타워는 누가 미냐?
개망했네. 아, 씨.
이다.
나 과열 펀치하면 은근 빨리 밀 수 있긴 할걸?
과열 펀치 하면은,
아, 자꾸 과일 펀치 하길래 뭔 과일 펀치지? <laughs> 했는데 과열 펀치.
아니네.
야, 피가 들어가자.
미니언이 없어서 그래.
그냥 아이버 데이 죽여 그냥.
죽여?
어?
싸울까요? 조졌다, 이거.
긴급 탈출!
넘버원!
그냥
으짜! 이 새끼야. 잠깐.
꺼져.
그러면 어쩔 건데. 밀집 대형. 항씨를 중심으로 <laughs> 밀집 대형에. 야, 이, 오, 나이스, 좋아! 아, 안 돼.
오씨.
이렇게 안 되냐?
아!
덤블 놓쳐.
참새 격추 좀 해봐.
뭐야, 참새 새끼가 있네?
갈리오가 계속 중간에 끊어줘가지고 오래 버티긴 하고 있어.
아하, 쉽지 않구만.
대포 타이밍마다 계속 몸 밀어줘가지고.
그랬냐?
대포 타이밍마다 계속 몸 넣고 있는데.
전혀 의식 안 하고 있었어.
본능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로 버프 좀 제발.
야, 이 새끼 그거 없어.
공 없다며요.
어, 신난다.
나이스.
난다.
잘 맞췄다.
샘이 난다.
더 게임 on death.
오케이. 아이가 너무 무력하게 죽었다.
Good.
It's good, it's good, it's good.
문어가 그에 빠졌더라고.
뛰어.
나는 뭐나. 개빠르죠? 개빠르죠? 개빠르죠?
너가 데이지를 바쳐 포탑 하나를 제거한다.
그냥 포탑 깬다, 포탑 깬다.
깨.
아, 부시를 마지막 남기고.
어?
사도발.
항시, 아! 까비.
어, 쉣. 다들 어디 갔어?
너무 많다 이번 거.
할 건 다 했어.
아, 이거 포탑 내줘야 한다?
어.
어, 뭐야. 줄건 줘, 줄건 줘.
이걸 깔면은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밑에 라인 아니라.
이걸 한번 깔면 돼.
막았네.
나이스.
Good.
기준 뭐냐?
몰라, 슈렐은, 아, 슈렐이래. 그냥 미칼 가.
응.
아니다, 슈렐 가자. 슈렐이 낫겠다.
어, 죽어.
어,
어, 뭐야?
어,
저게 안 돼.
그리고 저렇게 때려도 안 죽어.
뭐, 피업이 개사기여가지고.
잖아. 스컷. 너 애쉬가 없어서 지금.
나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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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잠깐 빠져. 우후.
까비.
아,
미친놈 아니야?
네.
또 우리 피 채우면 되잖아. <laughs>
어.
기록 좋아요.
아, 슈렐 넣었는데 까비.
채우고 하자, 천천히.
계속 채우면 돼.
몰랐다? 공 왜 이렇게 빨리 돌지? 공 깠다 그냥.
오,
키아나 전멸. 그 부시에서 갑자기 나오는 것만.
나 궁 5초? 공 또 돈다?
오케이. 여기서 poking을 피해라. 오케이. 뭐야, 럼블 죽었어. 애쉬만 지켜. 탈진. 나이스! 들어가자.
어,
좋다, 애쉬.
컷!
펜타 주냐?
결국이야.
펜타 못 먹을 듯. 그냥 죽여라.
아니, 와, 와, 와.
와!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절대 안 돼.
그냥 오면 돼, 그냥 오면 돼. 미니언 정리할 필요 없어.
끝.
벌레 컷.
어,
헐레벌레, 헐레벌레.
갈리오 캐리.
갈리오빨.
어여, 유지력 좋아서 또.
아, 쉽지 않네.